코로나는 인간이 만든 전염병으로 인간의 죄는 어디가 바닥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커갑니다. 장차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흑사병에 가까운 전염병을 인간이 또 준비하고 있으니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전염병과 전쟁, 온갖 자연재앙은 사탄에 놀아나고 있는 인간 죄악의 결과임을 알게 하소서. 인간의 죄로 인해 지구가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죄마저도 사용해서 인류를 부르고 계시니 자비의 하나님임을 알게 하소서. 코로나를 기점으로 마지막 경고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환란 전에 휴거될 첫 열매의 해산을 앞두고 이 세상에는 해산의 진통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세계적인 팬데믹 코로나가 이 세상을 진동할 때 하나님은 통곡하며 가슴을 찢으며 그 길에서 멈춰 돌아오라고 목청이 터지도록 외쳤지만 인류는 회개하지 않으니 한탄하게 하소서. 인간의 죄가 몇 달째 이어지는 산불을 일으켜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피조계를 불태울 때 하나님이 땅을 치며 머리를 뜯으며 통곡하며 제발 죽음의 강을 건너지 말라고 목이 쉬도록 부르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인간의 죄악이 전쟁을 일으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이 참혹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제발 돌아오라고, 너희들이 가는 그 길 끝에 죽음이 있다고 외치고 외쳐도 귀를 막고 눈을 막은 그들은 회개하지 않으니 가슴을 찢게 하소서. 해저 분화가 폭발해서 30m에 달하는 거대 쓰나미가 덮치고 지진으로 산산조각이 날지라도 인간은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도무지 회개하지 않을 것이니 통탄하게 하소서. 이 모든 자연재앙은 인간의 탐욕과 욕망과 이기심이 불러올 참상이니 바로 우리 자신의 죄임을 알게 하소서. 이 모든 재앙은 욕심을 채우며 살았던 바로 내 죄의 결과요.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며 살았던 우리의 죄요. 입으로 눈으로 손과 발로 죄짓기에 바빴던 우리 죄의 결과임을 알게 하소서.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하고 시기 질투하고 흠담과 이간질, 악플을 달며 인격을 살해하고 살았던 우리의 죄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이 거저 주신 은혜인데 내 것이라고 생각하며 교만해져 사탄을 닮아가는 우리의 죄임을 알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소서. 회개 없는 구원은 없고 회개 없는 치유는 없으니 인간의 최선은 자신의 실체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며 통회 자복하는 회개가 유일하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제 자식이 절벽으로 뛰어내리는 것을 두 눈으로 보고 있는 부모의 마음이 어떨지 알게 하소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창조한 사람이 자기를 지옥으로 데려가려는 사탄과 하나가 되었으니 하나님이 흘리신 눈물이 바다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창조주가 인간에게 수치와 모멸까지 당해가며 십자가로 너를 살렸으니 이를 믿고 이제 돌아오라고, 제발 돌아오라고 피눈물을 흘리는 예수를 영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